해변에 놀러 갔어. 바다 막 와 바다다 놀러 간 거야. 여기 막 파도 같은 거 막 치고 있고, 그쵸? 서핑, 서핑도 하나? 난 할 줄 몰라요. 서핑도 하고, 그쵸? 여기 막 튜브에서 타고 막 놀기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막 놀 겁니다. 나도 막 와 신나게 놀러 왔어요. 막 바다에 와서 기분 좋겠지 막, 그쵸? 막 <laughs> 놀러 왔어. 근데 이제 어? 수영복을 안 가져온 거야. 갈아입을 옷도 없어요. 그럼 나 어때? 못 들어가잖아. 헉, 어떡하지? 어떡하지? 놀아야 될 거 아니야. 애들 다 들어가서 놀고 있는데 나만 밖에서 나는 미안한데 수영복이 없어서 오늘은 못 들어갈 것 같아. 아, 그럼 친구 사귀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쵸? 어. 다행히 마침 여기 내 친구가 비키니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쵸? 비키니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떡해요? 비키니라도 입어야죠. 상상하지 마시고 비키니라도 입어야죠. <laughs> 그쵸? 그래서 아! 비키니를 갖다가 이제 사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나도 놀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친구가 어? 윤겸아 미안한데 나도 수영복이 없는데 나도 비키니 가게라도 알려줄래? 가지고 친구한테 뭘 알려줄 때는 이게 그냥 알려주면 안 돼. 맨입으로 얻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쵸? 맨입으로 친구한테 이제 어, 펩시콜라 한 잔 딱 얻어먹고 크, 내가 어딘지 알려줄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그런 암기 팁을 내가 항상 중학교 때 설명을 했었어요. 전혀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자, 따라해보세요. 따라해줄 거죠? 따라해줄 거죠? 바다에 왔어? 기분이 좋아요? 따라해보세요. 흐해. 아, 해줘. 흐해. 흐해. 어 근데 어 수영복을 안 가져왔어. 괜찮아. 내 친구 따라해보세요. 리베가 비키니 가게를 오픈했네? 가게를 오픈해. 뭐라고요? 비키니 가게를 오픈했네? 가게를 오픈했네. 그쵸? 어, 야 윤겸아 나도 안 가져왔는데 나도 알려줘. 나만 알지. 그쵸? 나만 알지. 그쵸? 뭐 얻어먹어? 펩시콜라 사주면 알려줄게. 해가지고 펩시콜라 딱 얻어먹고 크, 이제 어, 크, 이런 식으로 스임하네. 여기 제일 유명한 암기법이에요. 나만 한 게 아니라 대부분 쌤들이 이렇게 알려주죠. 아닌가? 어쨌든 어. 이건 이제 중학교 때 외우는 거고. 원더블 십육 번이 뭐야? 리베가 비키니 가게를 오픈했는데요. 막 이러면서 외울 수 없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나 이렇게 외우는 거고, 우리가 중학교 때 잘 안 외웠던 친구들, 아직 안 익숙한 친구들은 요 암기법을 처음엔 좀 택해서 익숙해져 봐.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친구들은 이제 우리는 더 빠르게 가야 됩니다. 금속 원소들이 총 몇 종류가 있냐면요, 팔십구 종류가 있어요. 팔십구 종류가 있는데 얘네들 팔십구 종류 중에 무려 팔십팔 종류가 다 상태가 똑같습니다. 뭘까? 고체겠죠, 금속이니까. 금속이니까 대부분 고체겠지, 그치? 그래서 아, 금속 팔십구 종류 중에 무려 팔십팔 종류가 고체 상태입니다. 실온에서 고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팔십팔 종류가.
비금속도 열일곱 종류 중에 열한 종류가 다 똑같아요. 느낌을 들어봐. 수소, 질소, 산소, 네온. 그치? 다 뭐 같아? 기체 같죠. 비금속은 대부분 뭐야? 기체입니다. 열한 종류가 기체예요. 그리고 액체가 한 종류가 있고요. 고체도 다섯 종류가 있어요. 유명한 기체, 수소, 질소, 산소, 그리고 기기했고 십칠 쪽에 들어있는 플로린과 염소, 그리고 십팔 쪽에 있는 비활성 기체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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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복잡하죠? 그냥 여기 그냥 십팔 쪽 원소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랑 십팔 쪽 원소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듣자 듣자 하니 지금 외울 게 끝이 없어요. 그렇죠? 끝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액체가 브로민이란 건 알고 고체 다섯 개를 외워버리면 나머지가 기체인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내가 굳이 기체를 뭐 H, N, O, F, C, L 이러면서 외우지 않아도 되잖아. 그치? 어? 고체만 빼면 다 기체구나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고체를 외우면 되겠죠. 오케이? 고체를 외우겠습니다. 다섯 종류밖에 없으니까 쉽게 외우는 암기 팁을 드리겠습니다. 봐봐. 일반적으로 금속은 다 뭐야? 고체야. 고체 금속. 그쵸? 일반적으로 비금속 하면 뭐야? 기체야. 그치? 고체 금속에 액체 하나, 기체 비금속에 액체 하나. 고체 비금속? 화가 나요, 안 나? 화 나요, 안 나? 화 안 나요? 어? 아니 당연히 기체여지. 제 고체, 기체여지. 고체? 화가 나, 안 나? 화가 나지. 따라해보세요. 십새끼들 따라해보세요. 아, 따라해보세요. 십새끼 따라해보세요. 십새끼들. 자, 고체는 씹새끼들입니다. <laughs> 그렇죠? 씹새입니다. 고체 비금속 씹새끼들. 그렇죠? 그래서 탄소, 아이오딘, 인, 황, 셀레늄은 몰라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셰프들이 요리할 때 막 칼질 막 하잖아, 그렇죠? 칼질도 막 하고, 그치? 막 술도 넣어가지고 요리도 막 하고, 막 윤남노 셰프 얼마 전에 막 술 넣어가지고 막 곽튜브 막 냉장고에서 술 꺼내가 잔뜩 넣었더만, 뭐 그런 막 술도 넣어서 요리 만들고 그런 거 하잖아, 그치? 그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돼요. 의사들이, 아, 의사들이래. 요리사들이, 요리사들이 요리할 때 술도 쓰고 칼도 쓴다. 그쵸? 그래서 아, 요리사들이 요리할 때 술이나 칼로다가 요리를 한다, 셰프들이. 보시겠죠? 가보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자, 술이나 따라해보세요. 술이나 칼로 셰프들이 요리를 해요. 그렇죠? 술이나 칼로 셰프. 술이나 칼로 셰프. 뭐라고요? 술이나 칼로 셰프들이 요리를 해요. 괜찮아요?
근데 셰프들이 요리를 하는데 진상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진상이 와가지고 아! 나 지금 이 요리에서 머리카락이 나왔어. 그 음식값 결제 못해. 어? 이건 진상이 아니잖아. 합당한 요구잖아. 그럼 뭘로 해야 돼? 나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 어? 고기가 좀 들, 고기가 들익으면 안 되지. 어, 나, 나, 나 이게 좀, 나는 이 고기가 싫어. 어? 나 돈 못 내. 나 돈 못 내. 이러고 막 이제 배 까고 막 뒤집어 놓아가지고 나 돈 못 내. 주방장 나와 막 하는 거야. 그냥 그걸 떠올리시면 됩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자, 배 막가. 배 막가. 자, 주방장 나와. 이 스바라, 스바라. 따라해보세요. 스바라. 배막가 스바라. 자, 이족은 배막가 스바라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 대표적인 금속도 외웠어요. 수리나 칼루세프, 배막가 스바라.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외워지죠? 우리 십육 쪽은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을 기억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십육 쪽은 그냥 oh yes 외우시면 그냥 십육 쪽은 oh yes, 그쵸? 외우시면 되고 십오 쪽은 십오 쪽이니까 십오 진다, 십오 진다, 지린다 이렇게, 그쵸? 십오 진다, 지린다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죠? 십오 진다, 지린다. 십육 쪽 oh yes, 십칠 쪽은 플로린 큰 불이야, 플로린 큰 불이야 이렇게 외우겠습니다.